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장동우 미래스탁의 박시장입니다. 구월 이십오일 수요일 오늘 아침 마감한 미국 증시 동향과 어제 우리 증시 급등 특징 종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뉴욕 삼 대 지수는 엔비디아가 선방하면서, 어, 상승했습니다. 다우는 영 점 이공 퍼센트 상승 마감, 나스닥은 영 점 오육 퍼센트 상승 마감, 에스앤피 오백은 영 점 이오 퍼센트 상승 마감했습니다. 소비자 신뢰지수가 삼 년여 만에 가장 큰 폭으로 하락하면서 이 증시는 일시적으로 하락 반전했지만 엔비디아가 사 퍼센트 급등하면서 사 퍼센트 가까이 급등하면서 지수를 끌어올렸습니다. 또한 중국 정부가 대규모, 어, 지준율 인하를 통한 대규모 경기 부양책을 준비한다는 소식도 상승세를 뒷받침했습니다. 에스앤피 오백과 다우는 이날 모두 사상 최고치를 또 경신했습니다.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삼 거래일 만에 경신이고 다우는 이 거래일 연속, 어, 최고치 경신입니다. 중국의 대규모 경기 부양책에 탄력받았던 주가 지수가 미국 소비자 신뢰지수가 삼 년 내에 최대 하락폭을 그렸다는 소식에 투심이 위축이 됐습니다. 미국 컨퍼런스 보드 십이는 구월 미국 소비자 신뢰지수가 구십팔 점 칠을 기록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는 상향 조정된 팔월 수치 백오 점 육과 비교하면 칠 포인트 가까이 급락한 수치이자 이천이십일 년 팔월 이후 월간 기준으로는 가장 큰 폭의 낙폭차였습니다. 시장 예상치는 백삼 점 구로 오 포인트 넘게 또 밑돌았습니다. 게다가 소비자들은 인플레이션의 전반적인 둔화와 일부 상품 가격의 하락에도 불구하고 십이 개월 평균 기대 인플레이션을 오 점 이 퍼센트로 높였습니다. 물가 불안감도 여전히 소비 심리의 발목을 잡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이 같은 소식에 고용 불안감이 강해지면서 주, 주, 어, 주가 지수는 한때 하락세로 전환했습니다. 다만 소비 심리 불안으로 주가 지수는 일시 하락 전환했으나 엔비디아가 사 퍼센트 가까이 급등하면서 지수를 끌어올리며 강보합으로 마감했습니다. 중국 정부의 대규모 부양책에 힘입어, 어, 뉴욕 증시에 상장된 중국계 주식도 동반 강세를 보이는 모습이었습니다. 기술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애플은 영 점 사공 퍼센트 상승, 마이크로소프트는 일 퍼센트 하락, 엔비디아는 젠슨황 엔비디아 최고 경영자 씨이오가 주식 매도를 완료했다는 소식에 삼 점 구칠 퍼센트 상승 마감했습니다. 알파벳은 영 점 이칠 퍼센트 상승, 아마존은 영 점 영사 퍼센트 상승, 메타는 영 점 일구 퍼센트 하락, 넷플릭스는 이 점 삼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엔비디아가 사 퍼센트 가까이 급등하고 또 인텔이 새로운 에이아이 전용, 전용 칩을 발표하면서 일 퍼센트 상승하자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일 점 삼일 퍼센트 상승하면서 오천구십일 점 칠팔 포인트로 마감했습니다. 반도체주 브로드컴 일 점 일공 퍼센트, 에이엠디도 일 퍼센트 상승 마감했고 인텔이 자체 개발한 최신 에이아이 전용 칩 가우디 쓰리 출시에 일 점 일일 퍼센트 상승 마감했고 티에스엠씨는 사 점 일삼, 에이알엠도 일 점 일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전기차는 테슬라가 중국의 대규모, 어, 경기 부양책으로 어, 중국에서 테슬라가 판매 증가가 증, 테슬라 판매가 증가할 것이라는 기대에 일 점 칠일 퍼센트 상승하면서 이백오십사 점 이칠 퍼센트로 상승했습니다. 루시드 이 점 팔구 퍼센트 상승했으나 리비안은 영 점 오구 퍼센트, 니콜라는 이 점 영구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유럽 주요국 증시는 중국 경기 부양책에 힘입어 일제히 상승 마감했습니다. 독일, 프랑스, 영국 다 일제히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국제유가는 중국의 대규모 경기 부양책에 원유수요 확대 기대와 중동 부재, 중동 분쟁 고조 등의 상승 마감했습니다. 더블유티아이는 칠십일 점 오육 달러 일 점 육구 퍼센트 상승 마감했습니다. 국제 금값은 중동 분쟁 격화와 미국 추가 금리 인하 기대 등의, 기대 등의 연일 최고치 경신하면서 온스당 이천육백칠십칠 점 영영 달러 영 점 구 퍼센트 상승 마감했습니다. 어제 우리 코스피 또한 일 점 일사 퍼센트 상승 마감했습니다. 이천육백삼십일 점 육팔 포인트로 마감했고 미국과 중국의 금리 인하 기대 등의 기관이 오천육백구십육억을 순매수하면서 상승 마감한 모습이었습니다. 외국인은 삼천육백육십구억을 순매도하였습니다. 특징으로 살펴보면은 에프엔가이드 경영권 분쟁 격화가 지속되면서 화천그룹주 관련 종목들이 에, 상승하면서 화천기공, 화천기계가 상한가를 가는 모습이었고요. 형지 엘리트도 사-, 간만에 상한가를 갔는데 중국의 학자법인 상해 엘리트가 작년에, 어, 이천, 작년 칠월부터 올해 유월까지 지난해 매출 호조 소식이 나오면서 형지 엘리트가 상한가를 가는 모습이었습니다. 케이씨코트렐이 이날 급등이 나왔는데 온실가스 국제 감축 사업 확대에 따라 온실가스 관련주, 탄소 배출권 관련주이며 또 태양광 관련주인데요. 해리스도 부통령, 해리스 당선 기대감이 지속되면서 태양광 관련주와 온실가스가 상승하면서 케이씨코트렐도 급등이 나온 모습이었습니다. 엘엔에프가 간만에 반등이 나왔습니다. 테슬라가 삼 분기 전기차 인도량을 예상치 상회 전망 소식에 이차전지 전기차 관련 종목으로서 엘엔에프가 또 급등이 나온 반등이 간만에 나왔습니다. 롯데케미칼도 간만에 반등이 나왔습니다. 중국의 지급 지준율 영 점 오 포인트 인하 예고 속에 경기 부양 기대감에 석유화학 관련주로서, 어, 반등이 나온 모습이었고, 한화솔루션 또한 태양광과 석유화학 관련주로서, 어, 반등이 나오는 모습이었습니다.
코스닥은 칠백육십칠 점 삼오 포인트 일 점 육이 퍼센트 상승 마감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이 순매수하면서 상승 마감했습니다. 특징으로 살펴보면 형지 아이엔씨가 상한가를 갔는데 중국 학자법인 상해 엘리트가 작년에 매출 호조 속에 형지 엘리트가 상한가 가면서 동반 상한가라는 모습이었습니다. 에프엔가이드가 어, 사연상을 지금 달리고 있는데 경영권 분쟁 모멘텀이 지속되면서 사연승하는 모습이었고, 서한기계 또한 에프엔가이드 경영권 분쟁 격화 속에 하청그룹주 관련주이면서 또한 풍력 관련주이면서도, 어, 풍력 관련주이면서 서한기계도 반등이 급등이 나온 모습이었고요. 엑셀세라퓨틱스가 상한가를 갔는데 글로벌 혈액 부족 사태가 심화 속에 엑셀세라퓨틱스가 인공혈액 관련 기술 개발 사업 주관기업 선정이 부각이 되면서 상한가를 가는 모습이었습니다. 엑셀세라퓨틱스는 장동우 대표 유튜브 라이브 무료 관심주로 말씀드렸던 종목입니다. 스튜디오 미러도 간만에 상한가를 갔는데요. 스튜디오 N과 토이, 토에이 애니메이션과 글로벌 사업 엠오유 업무협약 체결 소식이 나오면서 스튜디오 미러도 상한가를 가는 모습이었습니다. 와이비엠넷과 아이스크림 에듀도 급등이 나왔는데요. 내년에 에이아이 교과서 도입 기대감에 예, 교육과 온라인 교육 관련 테마로서 와이비엠넷, 아이스크림 에듀도 급등이 나온 모습이었습니다. 샌즈랩이 어제 반등이 나왔는데요. 딥페이크 성범죄 방지법이 국회 상임위 온해, 온해 통과 등의 딥페이크, 딥페이크 보안주 관련으로서 급등이 나온 모습이었고, 본회의는 이십육일 날 산정이 되겠습니다. 사페론은 원형 탈모 치료제 시장 진출하면서 최근에 신고가 달려가는 모습입니다. 샤페론도 장동우 대표님 유튜브 라이브 무료 관심주로 말씀드렸던 종목입니다. 코칩이 이차전지 관련주들 상승 속에 삼성전기 초소형 전고체 배터리 세계 최초 개발에 엠엘씨씨 공급사로 지속적으로 부각이 되면서 코칩이 또 이날도 어, 상승하는 모습이었고요. 토마토 시스템은 종속회사 사이버 엠디케이가 미국 보험청으로부터 고유 메디케어, 메디케어 식별 번호 발급 소식, 소식, 소식이 나오면서 토마토 시스템이 또 급등이 나온 모습이었고, 동화기업과 온준이 테슬라, 중국에서 테슬라가 삼 분기 전기차 인도량 예상치 상회 전망 소식에 이차전지 관련주로서 동화기업 온준이 또 급등이 나온 모습이었습니다. 핑거는 에스티오 토큰증권 발행 테마로서 토큰증권 법제 기대감이 다시 재부각이 되면서 핑거가 또 반등이 나온 모습이었습니다. 장동우 미래스탁 전화번호는 일육육이 삼칠구칠입니다. 하지만 자본시장법 개정으로 인해 수신 착신 거부가, 차, 수신과 착신이 거부된 저, 번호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장동우 대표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도 꼭 해두시기 바랍니다. 유튜브 채널 아래 보면 공유가 있습니다. 공유 소개 링크 많이 부탁드리고요. 유튜브 장중 라이브 무료 방송 진행하고 있으니까 혼자 하기 힘드신 분들이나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오셔서 많은 도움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시장도 모든 분들 성투하시고요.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